봅시다. 자, 코치 카터. 네. 코치 카터는 takes over. 셋 다 맞아요. 떠맡았어요. 리치몬드 고등학교 농구팀에서 수석 코치직을 맡게 된다. The head coaching job for the Richmond High School basketball team에서. 그 학교는 가난한 지역에 위치되어 있으니까 is located. 많은 학생들이 학교에서 drop out, 자퇴했어요. 그리고 end up 무조건 ing. 네, 어려운 삶을 살게 된다. 어렵지 않죠? 뭐가보다 쉬워요. 그 팀은 지난 몇 년 동안 패배한 기록을 갖고 있으며 팀원들은 경기에서 지는 것에 대해서 서로를 탓한다. 다 기원이 때문이야. 이렇게. 자, 이미 has had. 왜냐면 이게 for니까 수년 동안 쭉이니까 쭉. 굉장히 실패한 기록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그 팀 멤버는 뭐야? Keep ing. 서로 비난해. For losing. 뭐에 대해서? 실패에 대해서. 어렵지 않아, 이 정도는. 자, 카터는 find out. 네, 그들의 문제가 이들의 농구를 하는 방식이 아니라 밑줄. 그 자신에 대한 존중이 부족하다 밑줄. 존중이 부족하다. 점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 그는 아이들을 생각해낸다. 이제 뭐야? 문제점 나니까 뭐야? 해결책 나와야 되지. 야, 학교에서 했어 안 했어? 했어?
다 안 나왔어요.
어?
중간까지만 나왔어요.
오케이. 되시죠? 근데 문제는 나 여기 서술형. 서술형. 그들이 play basketball 어떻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죠? 그들이 그 자신에 대한 존중이 부족하다는 것. 이거 완전한 문제니까 됐어야 돼. 별표. 맞죠? How 여기 that. 별표 알지? 카터, Good afternoon, gentlemen. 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는 여러분의 새로운 농구 코치 켄 카터입니다. 선수는 그를 무시하고 서로 잡담을 나눈다. 자, 나는 당신의 new basketball coach인데 the point 뭐야? 무시하죠? 셋 다 맞아요. 그래, 그리고 서로 얘기한다. 그죠? 자, 더 크게 말하겠군. 난 여러분의 새로운 농구 코치 켄 카터이다. 선수 한 명이 카터 코치를 무시한 채 단순히 공을 던진다. 거기 자네 이름이 뭐지? 제임스 랄리. 하지만 저는 자네가 아닌데요. 이렇게 싸가지 없는 새끼네 이거. <laughs> 그치? 야, 이 싸가지 없는데? 글 짜증나는데 이거? Maybe I should speak louder. I Ken Carter. Your new basketball coach다. 그들 중에 한 명이 공을 던지죠. 딴 선수한테. 무시한 거죠. 뭐 하면서? 다 맞죠? 그죠? What's your name, sir? But I'm not a sir. 그죠? 뉴욕 농담 알죠? 다 나오겠지? 똑똑해져야 된다. 본문 2. 자, 카터, starting today. 오늘부터 너는 자네이다. <laughs> 여러분 모두 마찬가지다. 자네는 존중의 용어다. Starting 밑줄. 그죠? 오늘날 당신은 너네들은 sir다. You are 아자. 왜? Sir가 빠진 거죠. Sir is a term of respect. 존중의 표현이다.
여러분 모두 그것 나의 존중을 악용하기 전까지는 나의 존중을 받을 것이다. 그는 종이 몇 장 나눠준다. All you have minimum my respect until you, until은 미래 의미 들어있기 때문에 you를 쓰지 않아요. 정답은 abuse, misuse. 그는 그것을 some piece of paper 나눠준다. Paper를. There are contract. 자, 계약서다. 자, 이것이 서명하고 이행한다면 우리 성공할 것이다. If you sign and honor, carry out. 둘 다 맞죠? You'll be successful. 성공할 거다. 아! 자, 여기에는 여러분의 수업에 출석할 것과 평균 2.3학점을 유지할 것이 명시되어 있다. It states that you will attend. S 안 되죠? 타동사니까. 너의 모든 클래스를 참석할 것이고, 그 다음에 너는 뭐야? 2.3 grade point average를 유지해야 돼. 그죠? 병렬, 병렬. 그죠? Attend, maintain. This is crazy. 이건 말도 안 돼. 그나저나 코치님 왜 양복을 입고 넥타이를 메고 있는 거야? 자네 이름 뭐지? 티모 크루즈요, 코치님. This is crazy. 근데 why are you wearing a suit and tie? 왜 양복하고 넥타이 메고 있는 거예요? 당신 자네 이름 뭔가? 티모 크루즈요. Where Mr. Cruz? 우리가 자신을 존중하며 대할 때 커즈 듣자 공을 튕기기 시작한다. 탕탕탕. 커즈군 지금 당장 체육관에 나가주게. 오. 자, Mr. Cruz, when you treat 둘 다 맞죠? 우리 자신을 존중과 함께 다루었을 때 크루즈는 듣지 않았고 start 뭐야? Bouncing. Start ing. 그죠? Alright, Mr. Cruz. 야, 꺼져. 그죠? Fine, I don't need to listen to you anymore. 더 이상 코치님 얘기 들을 필요 없어요. 제가 그만두죠. 그는 체육관으로 나갔다. 싸가지 없어. I don't need to, need not. Anymore, I quit. 그냥 나가버렸어. 어렵지 않지, 얘들아? 근데 이게 거의 중학교 수준 같은데?
이거 영화 느낌.
어, 거의 중학교 그지? 한 2학년 정도 수준인데 이거 어렵다고 안 되지? 잠깐만. 자, is there anybody else who doesn't want to? 이거 서술형 외우세요. 서술형. 자, 이 계약서에 서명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 있다는가? 학생 서로 쳐다본다. 두 명 학생이 추가로 체육관을 떠나고 남학생 남는다. 자, is there anybody else who doesn't want to sign this contract? 원하지 않는 다른 누구가 있니? 학생들은 서로 쳐다보고 두 명 학생들은 지금 나가고 나머지 남아있다. 자, the를 친다는 건 뭐냐? 나머지는 남아있는 거야. 알겠죠? 몇 명인지 아는 거죠? 목소리. 카터. Teach the players to focus and play together as a team. 자, 카터는 선수들이 집중할 것과 한 팀으로 경기할 것을 가르친다. 카터는 그 선수들이 그죠? 집중할 것과 to stay죠. 그죠? 선수들이 stay 집중할 거 의미하고 그 다음에 네, play 병렬이죠. 함께 플레이하기 원해. 별표 여기 병렬 시험제 플레이 하면 틀려요.
자, 크루즈는 깨달아요. 크루즈는 경기장 밖의 삶이 얼마나 힘든지 그리고 농구가 그에게 얼마나 큰 의미가 있는지를 깨닫는다. 여기도 서술형. 크루즈는 깨달아. How tough life. 인생이 코트 밖으로 나가는 게 얼마나 힘든지 그리고 얼마나 많은 바스켓 그에게 의미가 있는지를 깨닫는다. 자, 이후에 크루즈가 관중 사이에서 지켜보는 팀은 감동적인 승리를 거두는데 결국 그는 돌아가기로 마음먹는다. 진짜 새끼 아니야? 자, 팀이 이겼어. 뭐야? 고무적인 victory죠. Inspiring. 뭐야? 크루즈가 경기를 보죠. 군중으로부터. 결국 다 왔죠? 그는 뭐야? 다시 돌아가기로 결정해. 오케이. How can I get part of the team? 제가 어떻게 하면 제가 팀에 들어올 수 있나요? 팀에 다시 합류하기를 원한다면 자네는 1000개의 팔굽혀펴기를 하고 체육관 1000바퀴를 뛰어야 한다. 금요일까지. If you want to join team, you need to do 1,000 pushes, 1,000 laps around the gym by Friday. 설마할 게 없어. 설마할 게. But that's impossible. 말도 안 돼요. Because starting doing push-ups. 소리다. 카터는 continues coaching. 지도하죠. 다른 선수들을 계속 지도한다. It's Friday, but you still have 100 push-ups and 100 laps to go. It's time to give up, abandon, with Cruz. 자, 금요일인데 자네 아직 팔굽혀펴기를 계속 하고 있군. 100개 100바퀴를 뛰는 것이 남았군. 그죠? 야, to go는 그렇게 갈길 멀다는 얘기죠. It's time to give up. 자, 포기해라. I'll do that for him, coach. 나는 제가 그를 위해서 그것을 하겠습니다. 오, 코치는 우리 한 팀이라고 하셨죠. 한 사람이 힘들어하면 우리 모두가 힘들다고요. 한 사람이 승리하면 우리 무슨 오, 개멋있어. I'll do that for him. 이 팀은 크루즈겠죠? 코치, you said. 그러니까 라일리가 지금 크루즈 위해서 한 거지. We are a team. We are perfect. 한 사람이 힘들어하면 우리는 모두 힘들다. 한 사람이 승리하면 우리 모두 힘들다. 주제 외우기. 오, 캐년. I'll do. 저도 성공하겠습니다. 얘들아, 우리가 같이 커즈를 도와주자. 난 선수 커즈한테 팔굽혀펴기한다. 카드 광고마드 보인다. Come on guys, let's help him out. The plans to push up together with Cruz. Carter seems to 뭐야? 다 맞죠, 그죠? Imposed. 4까지 하고 다음에 5, 6, 7은 끝나겠다, 그치? 자, with Cruz back on the team. 자, 크루즈가 팀에 복귀하며 그들은 남은 시즌 동안 무패를 이어나가고 심지어 큰 대회에서 우승한다. They go undefeated. 무패니까 뭐야? Undefeated, unbeaten. 그죠? For the rest of the season. 그리고 걔들 뭐야? Big tournament에 이긴다.
그러나 자, 그러나 하지만 카터는 몇몇 학생들이 수업을 빼먹고 낙제 점수 받고 있다는 사실을 나중에 알게 된다. 그는 무언가 하기로 결심한다. 자, 카터는 나중에 알게 돼. Some students. 자, 주어는 some이 아니고 별표 students예요. 따라서 have를 써야 돼. Have skipping class. 학교 빼먹고 getting 병렬 밑줄. Getting failing grades. 성적이 떨어진 걸로 알게 됐어. He decides to do something. 뭔가를 하기로 결정해. 이거 영화 본 적 있어? 어, 다 알겠네. 사람이네. 영화 본 적 있어?
저요? 네, 중학교 때 봤어요.
같이 보세요, 알겠어요? 자, <laughs> 무슨 일이야, 크루즈? 모르겠어. 이쪽 제 연습 취소됐고 코치는 학교 도서관에 기다리고 있다고 써있어. 도서관? 나 도서관 어딘지 모르겠는데? 병신도 아니야? 한 번 도서관 가본 적이 없는 거야. 자, What's up, Cruz? I don't know. This note says the practice has been 밑줄. Call off, cancelled. 취소됐어. 코치는 waiting in the library. 오, 코치님이 학교 도서관에 기다리고 있대. 도서관? I don't even know where the library is. 밑줄. 순서 체크. 어순주의, 어순. 그 library 어딘지 아직 좀 모르겠는데? Gentlemen, in this hand. 자, 여러분 이쪽 손에는 여러분이 서명한 계약서가 있다. 이쪽 손에는 여러분이 선생님으로부터 받은 성적 보고서가 있다. 체육관 우리 모두가 이 계약서 조건 충족할 때까지 잠겨있을 것이다. 으아. Gentlemen, in this hand I have the contract you signed. 보여주죠? 이게 sign contract가 있어. In this hand, I have a progress report. 성적표죠. 그죠? 이 짐은 stay locked. 잠길 거야. 언제까지? 우리 모두가 만족해. 드다다다다다다다다. 틀렸죠, 이거. 그죠? will에서 안 된다 했죠, 뒤에다가. 뭐야? 계약 조건. 둘 다 맞죠? Terms conditions. But why? We undefeated and we won the tournament, didn't you? 하지만 왜요? 진 적이 없었고 대회에서 우승까지 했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이기길 바라는 것이 아니었나요? Undefeated. And we won the tournament. Didn't you want us to? 우리가 이기는 걸 원치 않았냐? 뭐냐 도대체? That's not the point. 요점은 그게 아니야. 이기는 것이 중요한 것은 밑줄. 규칙을 존중하고 여러 행동에 책임. 빈칸. 규칙을 존중하고 여러 행동에 책임을 지는 거다. 이게 중요해요. 서술형 외우세요. What's important than winning? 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다? Is respecting, admiring the rules and taking responsibility for your behavior. 아, 잠깐만. 정답이 takes 뭐야? 뭐라고 했어? 맞아요? Taking? 책임지는 것이다. 맞죠? 자, 만약 여러분이 그걸 깨닫지 못하면 여러분 결국 성공하지 못할 것이며 현실상에서 적응하지 못할 것이다.
자, don't가 있으니까 if죠. You never succeed or never just adapt to them. 실제 생활에 적응하지 못할 거다. 그지? 어우, 길어. I believe. 결국 나는 이 계획을 준수하는 것이 여러분 자신 인생에서 책임을 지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I believe 이게 지키는 것, observing, honoring is a first step for you. 여기 서술형. 그죠? 너가 너의 삶에서 책임을 지는 것, 그런 단계의 첫 번째다. 별표, 그죠? 이제 집에 가서 오늘 밤 여러분의 삶 들어보고 스스로 물어봐라. 난 더 나은 삶을 원하는가? 자, I want you to go home, look at your lives, and ask yourself. <clears throat> 병렬, 병렬, 병렬. Do I want a better life? 나 정말 더 나은 삶을 살기 원하는가? If the answer is yes, 만약 그렇다면 그럼 내가 여러분에게 약속한 건데 나는 여러분도 더 나은 삶을 수 있도록 내 힘 다한다고 약속할 것이다. 아, 난 맹세할 거다. You will do everything in my power to get you to a better life. 모든 선수들이 그렇게 생각이 섬긴다. 네, 저까지 하고 5, 6, 7 잠시 하고 이제 모의고사 들어갈게요. 오케이? 자, 지금부터 서술형 모의고사.